자우림의 김윤아가 뇌신경마비 투병 중입니다. 십칠 일 그녀는 생존 발레라는 글과 함께 운동 일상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김윤아는 발레복을 입고 발레 운동을 마친 모습입니다. 그녀의 부지런한 일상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김윤아는 과거 뇌신경마비 투병 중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천십일 년 앨범을 작업한 후 면역력이 약해지며 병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선천성 면역결핍증으로 매달 치료를 받으며 힘겹게 싸우고 있습니다. 뇌신경마비는 여러 가지 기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후각, 미각, 청각, 통각 등 다양한 감각이 마비되었고 사무체 근육과 미주신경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현재 김윤아는 마비 후유증으로 몇몇 기능이 회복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힘을 내어 발성장애를 억누르고 있습니다. 다행히 청각과 근육이 일부 회복되어 다시 일할 수 있게 되었지만 항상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 일이 마지막 작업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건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김윤아는 지난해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이에서도 선천성 면역결핍증에 대해 이야기하며 치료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이천육 년 결혼한 김윤아는 아들 하나를 두고 있으며 어려운 싸움 속에서도 재활과 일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